이슈 투데이.
네, 오늘 이슈투데이에서는 LA 타임스의 박종찬 기자 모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여기 한 분이 댓글에 올려주셨어요. 뒤통수만 봐도 알겠군요. 박종찬 기자님 나오셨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43년 전이죠. 1980년 광주 민주화 항쟁 당시에 계엄군으로 복역했던 최병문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민간인 학살을 목격한 트라우마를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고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분에 대한 기사가 LA타임즈에 실렸는데 우리 박종찬 기자와 함께 이 기사를 짚어봅니다. 이 학살 사건의 배경 설명부터 좀 해주실까요?
지난주 LA타임스에서 좀 한인 사회에서 나온 기사가 좀 많은데 이 기사를 저희 에디터분이 특별히 좀 부탁해 주셔가지고 제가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네.
1980년 5월 23일 21살이었던 최병문 씨는 이제 광주 주남마을에 있었습니다. 아침 10시 11시쯤 최 씨는 공수부대가 한 미니버스를 공격하는 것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상관의 지시에 따라서 최 씨는 미니버스 안에 들어가 15명의 사망자들을 집계하면서 죽은 척을 한 어린 여성을 보게 됩니다. 이 여성을 데리고 버스에 나온 최 씨, 하지만 그 후 이후 여성 그리고 2명의 남성 생존자의 행방은 오리무중이었는데요. 최 씨는 이 3명도 군인들한테 살해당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아, 그 여성이 살아 있었다고요?
네, 이 1988년 50 청문회 때 홍금숙 씨가 이 사건에 대한 증언을 합니다.
예. 아, 네.
이분은 자기가 미니버스에 탑승해 있었고 버스가 검문소를 지나치다 군인이 총격을 받아서 15명이 죽었다고 얘기했는데요.
음흠. 음흠.
홍 씨는 자기는 공군 기지로 헬리콥터로 수송되어서 조사를 받았다고 진술했습니다.
네. 그러나 저러나 그 최병문 씨는 이 홍 씨의 증언을 보지 않았다는 데는 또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는 이제 할 일을 했었다고 생각한 최 씨는 1980년대 동안 계속 이 광주에 대한 얘기를 피해왔었는데요.
아하.
90년대 초 이 민주항쟁 당시 실종된 2명의 소년이 대한 기사를 보고 최 씨는 트라우마를 다시 겪기 시작했습니다. 이 2명의 소년은 사건 전 최 씨 부대를 따라가던 그 근처 고등학생이었는데요.
음흠.
체포된 고등학생 2명이 탈출하려고 했을 때 한 명은 총격으로 죽고 다른 한 명은 행방불명이 됩니다. 최 씨는 광주에서 사람을 죽이진 않았지만 학살에 공모한 것을 인식하기 시작했다면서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가 너무 비인간적인, 너무 멀리 간 행동을 했었던 것이 아닌가 그런 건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분에게 트라우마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최 씨는 이제 매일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사소한 일에도 싸우는 등 난폭한 행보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음흠.
또한 가슴이 답답하고 또 하얗게 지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정신과 의사한테도 광주에 대한 언급을 피했지만 최 씨는 미니버스 좌석 아래 시체들을 보는 순간으로 돌아가는 자신을 발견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부터 그러니까 거의 3년 전에 2020년 말에 최 씨는 이 사건에 대한 전화를 한 통 받았다고 그러는데.
그렇습니다. 그 5.18 그 진상규명조사위원회는 최 씨를 연락하기 위해서 수소문했습니다. 사령관들은 이제 진실을 고백하지 않았지만 이 위원회는 5.18 당시 병사로 일했던 사람들은 다를 수 있다고 믿었는데요. 이 위원회는 병사들이 증언을 통해서 아직 실종된 그 78구의 시신에 대한 단서를 찾거나 그 전두환 전 대통령이 최초의 민간인 발표 명령과 연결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또한 그 병사들이 자신들의 행동을 고백하면서 이분들이 트라우마에도 도움이 되기를 원했죠.
네. 그러면은 최병문 씨와 위원회 만남은 좀 어땠습니까?
그 최 씨 그리고 위원회의 허연식 과장은 인천에서 만납니다. 그 소주를 마시면서 얘기를 한 그 최 씨는 자신이 목격한 학살 사건에 대한 증언을 했는데요. 허 씨는 이 홍금숙 씨는 아직 살아있다고 최 씨한테 알려줍니다. 그 후 2021년 그 KBS 광주에 있는 그 김무성 PD는 최 씨와 홍 씨 만남을 주선하려고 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그 KBS에서 방영이 되기도 했는데요.
네.
광주에서 만난 최 씨와 홍 씨, 그리고 하지만 대화가 지속되면서 최 씨와 홍 씨 기억은 엇갈리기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기억이 엇갈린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그 최 씨는 그 소녀가 하늘색 스웨터를 입었다고 기억했지만 홍 씨는 청바지에 체크무늬 상의를 입었다고 말했습니다.
어허. 어허.
또한 그 최 씨는 소녀가 두 남성 생존자를 알고 있다고 말했지만 홍 씨는 그들이 낯선 사람이라고 말했고, 또 최 씨는 오전에 사건이 있었다고 기억했지만 홍 씨는 오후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국 최 씨는 자기가 봤던 소녀는 죽었다고 생각하고 울었다고, 많이 울었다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두 사람이 그러니까 예전에 만났던 사이는 아닌 걸로 지금 결론이 난 건가요? 그러면은?
일단 그렇게 그 생각을 한 걸로 최 씨는 했는데 좀 더 기사를 보면은 꼭 그렇지만 않았던 게 나옵니다.
네네. 최병문 씨는 그 만남 이후에 계속 자신의 기억을 떠올려 봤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최 씨는 그 자신이 부대 동료를 만나서 그 미니버스 사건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예.
그 동료는 최 씨가 그 소녀가 다녔던 학교 이름을 언급했다고 말했고 그 학교는 송원여자 상업고였습니다.
음흠.
이 단서를 통해서 최 씨는 그 박현숙 씨라는 분을 찾았는데요.
음흠.
이분은 그 홍금식 씨 옆에 있었던 탑승자로 미니버스의 사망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 최 씨는 그 위원회 통해서 그 박현숙 씨 누나 박현옥 씨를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남은 어땠습니까?
그 박현옥 씨는 동생이 마지막 시간에 꼼꼼하게 짜맞췄는데요. 현숙 씨는 검은색 단발머리를 하고 있었고 12세 남동생과 함께 버스에 탔었다고 얘기한 현옥 씨는 친구가 빌려준 그 연청색 가디건을 입은 현숙 씨 사진을 광주 경찰서에서 봤다면서 현숙 씨의 사망을 알았다고 얘기했습니다.
음.
이 말을 들은 최 씨는 이 자신이 본 소녀는 박현숙 씨였다면서 내가 구한 어린 소녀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억장이 무너졌다고 말했습니다.
아.
네.
네, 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최병문 씨의 생각이 다시 또 한 번 바뀌었다고 해요.
아, 그렇습니다. 이게 참 좀 복잡한 얘기인데요.
예. 아. 네.
이 만남 후 최 씨는 그 옛 군인 친구들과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네.
이 병사들은 모두 이 사건은 아침에 있었다면서 홍 씨 주장을 반박했고요. 또한 그 최 씨 전 대대장은 사망하기 전 2019년 인터뷰에서 그 버스에서 내린 소녀로 홍 씨를 지명하기도 했습니다. 최 씨는 2022년 초 그 법의학적 최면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 최면을 통해서 많은 정보가 나오진 않았지만 최 씨는 좀 기억을 좀 더듬어 봐서 마음이 좀 평온해졌다면서 홍 씨를 다시 한번 봐서 기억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연에도 이 최 씨가 본 소녀가 홍씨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 위원회도 홍 씨가 그 몇 가지 잘못 기억을 하고 있는 것 같다고 결론을 지었는데요.
음,
하지만 홍 씨는 최 씨를 만나고 싶지 않다면서 자기 기억이 맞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최병문 씨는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음,
그 최 씨는 그 자신의 머릿속에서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를 쓴 후 그 홍 씨를 결론을 지었지만 자기 기억에도 혹시 문제가 있는지 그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었다면서 최신 그 정신과 의사, 가족, 친구들한테도 이 광주의 경험을 털어놨다고 얘기했는데요.
음흠.
또한 최 씨는 자신의 증언이 다른 사람들이 치유를 시작하는 데 도움을 주기 바란다면서 마음의 매듭이
음.
음흠.
풀린 것 같다고 위원회를 만난 것이 다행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그게 참, 이 위원회는 뭐 아직도 증언들을 받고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 위원회는 2024년 6월 이 보고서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그 아직도 이 민주화 운동과 관련된 분들이 증언, 제보를 받는다고 합니다. 전화번호가 한국 번호로 02724-9143, 02724-9143이고요. 인터넷으로 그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조사위원회도 그 검색도 가능하시니까 관심 있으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그 사건에 대한 얘기가 또 그 제가 찾아보니까 그 SBS도 작년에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사건에 대한 얘기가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좀 많이 좀 짚어볼 부분이 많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음.
네, 저는 좀 궁금한 게 LA 타임스가 왜 이런 기사를 다루는 걸까요?
기사를 보고. 네. 그러니까 저도 지난주에도 이게 동자동 소개드렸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약간 그 한국 정치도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한국 특파원이 이제 그 몇 달 전부터 이제 들어와셔서 이제 그런 분들 커버해야겠지만 이제 이분이 그 노동계도 관심이 많으시고 경제도 관심이 많으시고 약간 그 한국에서도 안 알려진 얘기를 좀 이렇게 미국에서 해보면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흠. 예.
저도 이제
네네.
이분이 특파원이죠?
네. 특파원입니다. 이게 맥스킴 특파원인데 이분 이제 빅토리아 김 특파원이 이제 그 작년 초 이제 서울 특파원에서 뉴욕타임스 가신 후에 이제 1년 동안 좀 그 구하다가 이번에 구하시게 됐는데 이분이 이제 한국에서도 프리랜스 기자를 많이 일했습니다.
어, 어, 음,
그래서 뭐 뉴요커 등에서도 기사를 하기도 하셨고요.
음,
그래서 이분을 통해서 좀 그 한국 정치 뭐 윤석열 대통령 뭐 북한 관계 이런 거 얘기도 짚겠지만은 또 이렇게 한국에서도 안 알려진 이런 얘기 좀 짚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이제 그 기자분하고 얘기해보고 또 에디터분하고 얘기해봤는데 그런 쪽으로 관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저도 이제 같이 좀 일할 기회가 좀 많을 것 같은데 제가 많이 이제 같이 일하고 또 기사 같이 쓰게 되면 또 그것도 좀 소개해드리고 네, 저도 이제 여기서 한인 사회 열심히 취재하고 있으니까 같이 좀 많이 소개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아하. 네네. 네네. 여기 댓글에 한인들의 위상이 높아졌기 때문이겠죠. 이렇게 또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뉴욕 타임스, 뭐 이태원 그 참사 때도 제가 얘기했듯이 뉴욕 타임즈 그리고 워싱턴 포스트가 다 이제 서울로 옮겨갔지 않습니까?
네. 네네.
다 아시아 지부를.
네네.
그리고 LA 타임스도 뭐 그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보다 크진 않고 작지만은 서울이 한 명이 있어야 아시아 좀 그 취재할 수 있고 또 서울이 워낙 또 한국에 워낙 많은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쪽에서도 많이 이제 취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 저도 좀 자랑스럽죠.
네.
한인으로서 서울에 특파원이 있다는 게 저도 맨날 얘기했거든요.
네네.
그 에디터 만나면은 서울에 특파원 언제 들어오냐 얘기를 계속 했는데 이번에 들어와서 참 다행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저는 한 가지 데스크에서 기자가 이런 기사를 쓰겠다 그랬을 때 데스크에서 아니 광주 민주화 그 운동하고 여기 LA하고 무슨 상관이야.
네.
안 돼 하고 커트 자를 수도 있을 듯 같은데 그런데도 기사가 나오는 거 보면은 그 부분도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이게 LA 타임스의 칼럼 1이라는 걸 알거든요. 칼럼 1이라는 게 이 LA 타임스에서 그날 거의 가장 그 흥미로운 가장 중요한 한 기사 중 하나로 선정한 건데 이 에디터분들이 제가 그 얘기도 나눠봤고 이 기사가 나오기 전 몇 주 전부터 저한테 얘기를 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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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기사를 좀 소개해 줄 수 있겠냐고, 한국어로 번역해 줄 수 있겠냐고.
예.
근데 제가 또 아무래도 취재하는 게 또 따로 있어서 한국어 번역을 좀 힘들 것 같다.
네.
그래도 이 소개해드리겠다. 이게 좀 드렸는데 왜냐하면 이런 쪽 기사가 사실 그 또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에서도 뭐 이런 기사는 좀 많이 좀 안 나오고 좀 결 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 생각은 좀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 이제 뭐 윤석열 대통령 많이 취재한다면은 LA 타임스도 그런 그 뭐 정치 얘기도 하겠지만은 좀 다른 결로 취재를 하면은 좀 이름을 좀 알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아하. 사실 미국 사람들이 미국 안에 갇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아시아의 역사나 이야기를 좀 나누는 것도 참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아니, 그러나 저러나 우리 박 기자는 지난주에 인터뷰어가 아니라 인터뷰이가 돼서 기사가 나간 게 하나 있던데요.
그렇죠. 아, 그런가요?
팟캐스트로.
아, 네, 팟캐스트. 네, 제가
그래서 뭐 이 저 트로트에 대해서
아, 네.
들으셨네요. 제가 그 김호중 그 콘서트하고 임영웅 콘서트 그 가서 임영웅님, 김호중님 이 콘서트 갔었는데 이 호칭을 틀리면 좀 많이 좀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네. 네. <laughs>
그 콘서트 가가지고 제가 그 취재를 한 거 팟캐스트로 제가 그 저희 프로듀서와 같이
아.
글쎄 말이야.
냈습니다.
어허.
네네.
그 LA 타임스 더 타임스 팟캐스트인데요. 영어 팟캐스트라 좀 듣기가 좀 힘드실 수 있지만은 그래도 좀 트로트 그 시니어 센터 그 트로트
음, 음, 음,
음음.
댄스도 가고 콘서트도 가고 또 인터뷰도 몇 번 해서 좀 많이 그 좀 트로트 그 기사를 좀 팟캐스트로 바꾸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리고
네,
아하.
또 그 앵커님이 좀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이제 콘서트
네.
어,
티켓도 받아서 저희가 취재 가게 됐고요. 이게 한인 사회에서 이런 일어나는 일을 뭐 글자로만 아니고
음,
예.
어.
비디오 그리고 팟캐스트로도 좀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네, 좋지
아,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네.
않을까 생각해서
아.
아 예.
뭐 한번 들으시면 제가 LA 타임스 홈페이지 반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박 기자님이 우리 한국을 미 주류 사회에 소개하는데 아주 앞장서고 계십니다.
음음. 네.
<laughs>
네.
박 기자님께서 미국 시민권자가 되셔야 자유롭게 한국에도 가실 텐데 특파원도 하실 텐데라고 댓글 달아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laughs> 네. 그럴 날이 올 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독수리 여권을 따기 위해서는 결혼이 제일 우선이라는 거 아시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압니다. 네, 저도 좀 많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많이들 좀 찾아보시고 빨리 결혼도 하시고. 네.
아, 알겠습니다.
특파원도 되시고. 네.
특파원도 네. 아유, 좋죠. 아유, 근데 한인사회 치자는 게 좋아서요. 뭐 특파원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은 여기 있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박종찬 기자였습니다.